안녕하세요. 운주간티비의, 아니, YouTube 운주간의 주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한국판 얼티밋 발키리 리뷰입니다. 자, 참 안타깝게도 이게 발키리 마지막 리뷰가 되겠네요. 음. 첫 번째 발키리, 얘가 일반 발키리죠. 얘를 어떻게 얻었는지는 이따가 맨 공격날, 그러니까 이거 저거 뭐냐, 이 날 세 개들 합체된 거죠. 그리고 빅토리 발키리, 이 그리고 그리고 소위 발키리 디스크 디자인인데, 오, 아 빨간색 아니 디스크 디자인 아 제트야 그러네. 그리고 이제 진동 시리즈 슬래시 발키리, 얘가 어떻게 하냐고 이거 이 뭐야 이거 이게 그다음에 브레이브 발키리, 브레이브 발키리 요 마크 안에 발키리, 그리고 세게 발키리, 이거 뭐 세 개. 그래서 나중에 짠 얼티밋 발키리 총 얼티밋 어떻게 얘는 아 이거 이거 빅토리 발키리 이거 대신 발키리 가지고 이거 대신 대신 이거 발키리가 이 아무데서 아무튼 디스크 레버시 이것도 빅토리 발키리랑 닮았는데 아무도 커져 얼티밋 슬래시. 자, 그래서
이거 이 다 합쳐진 게 짠! 얼티밋 발키리입니다. 와우. 와, 그래서 모든 발키리가 합쳐졌기 때문에 이게 아마 마지막 발키리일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일단 구성품부터 얼티밋 발키리 한번 빼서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강산 마크, 빅토리 발키리, 어, 슬래시 발키리, 스트라이크 갑 발키리는 이 디비코어 쪽으로 갔고요. 와, 얼티밋 베이스 요거 발키리 윙 엑셀과 세이비어 발키리 그 초제 아, 아 위닝 발키리까지 합쳐져서 이렇게 탄생했습니다. 그리고 구 아머 이렇게 돼 있고요. 아홉 번째 발키리를 맞이했네요. 와, 결합을 해보면 이런 모양 엄청 멋있네요. 다음 디스크, 레갈 레거시인 줄 알았네. 헷갈리네요. 아무튼 뭔가 크기가 차이가 나죠? 야, 이 Z 모양, 초제트 발키리 그 디스크 있죠? Z 모양. 와, 아무튼 얘는 됐고 디스크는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강산의 베리어블 어, 드라이버랑 이 브레이브 발키리 대시, 에볼루션 대시에 이거 빨간색이 합쳐진 것 같은데 합쳐져서 나온 베리어블 대시 드라이버 강화링이 추가되었습니다. 결합해보겠습니다. 얼티메이트 발키리 무게는 육십팔 점 구입니다. 모든 발키리를 모아봤습니다. 자, 솔직히 요렇게랑 요렇게는 제가 다 산 베이고요. 어떻게 이렇게 다 모아게 됐냐면 제 친구가 이제 베이를 안 하게 됐더니 제가 베이 유튜버라고 하니까 딱 저한테 발키리 딱 제가 없는 것만 딱 가지고 있어 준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저한테 줬습니다. 그 친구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 윙엑스를 가지고 있더라고요, 제 친구가. 와, 이거 엄청 귀한 걸로 아는데. 그리고 요거는 세트에 들어있던 빅토리 발키리래요. 아무튼 이 두 개는 산 게 아니고요. 친구가 줬습니다.
사실 친구가 준 거 더 있는데, 음, 빵? 요거 이름은 까먹었지만 아무튼 빅토리 발키리 거 한정판 디스크고, 드라이버 골드 레퀴엠, 이거는 좀 멋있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고요. 자, 그럼 이제 오늘은 배틀을 음, 예전에 이건 하이 모드입니다. 음, 어차피 안 틀 것 같은데. 아무튼 그렇고요. 배틀하러 갑시다. 자, 그럼 저는 발키리 걸로.
자, 이렇게 얼티메이트 발키리, 얼티밋 발키리, 바, 발키리 마지막 리뷰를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다 모았네요. 디비 애니메이션 베이들도. 뭐 이프리트 같은 건 안 나왔지만 아무튼 이렇게 디비 시리즈 베이 리뷰도 마쳤습니다. 제가 다이너마이트 벨리알부터 리뷰 시작해서 지금까지 다 왔잖아요. 이게 아마 최초로 다 리뷰를 한 게 아닐까 싶은데, 음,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렇게 발키리를 다 모았으니 <clears throat> 이런 것도 한번 해줘야죠. 마지막으로 남겨야. 근데 마지막이 맞는 것 같아요. 모든 발키리가 합체돼서 난 여기서 또 새로 나오면 아닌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발키리 윙 헥셀부터 얼티밋 발키리까지 모든 발키리가 다 모였습니다. 이건 아니고 사실 뭐 이런 발키리도 있어요. 근데 이건 애니 안 나왔죠? 또 근데 얘만 유일하게 롱기누스하고 배틀하다가 박살났어요. 그냥 이렇게 요 윙이 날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사기는 뭐 해가지고 결국 얘만 남았습니다. 윙 발키리는 드로 끝마쳤네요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히 계세요.